저게 뭐 하는 데인지 알아요?
어디?
어? 뭐 하는 데인지 알아요? 옛날에 북한 애들이 노동당 땅이었어. 노동당 당사.
아, 여기가 북한 땅이야?
옛날에. 아니, 옛날에.
여기가 6.25 때.
거저 요번에 보니까 다 거저놨네.
그전에는 더 내가 옛날에 봤을 때는 좀 더
서울이 왔을 때
그래도 무너지면 저것도 하나의
어르신들이 다 어디 도망갔어? 아, 의원님만 지금.
저는 뒤에서 이제 뒤에서 다 받치고 있습니다. 받치고 있습니다. 사진을 찍으면 거기 뭐
아니 1호차, 2호차 이게 안 되다가 없어버리니까
우리 아까 밑에서 별로 다 그냥 올라가시라고 했어요 지금. 보고 저기 내려와서 2호차는 내려와서 우리는 2호차는 먼저 1호차 타게, 아니 청라 먼저 타게 하시라고 10시 20분까지 뭔가 했고요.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지금 노동당사 갔다 왔고 이제 먼저 타시는 분들은 내려와서 노동당사 보시면 돼요. 12시 반까지 여기라고 공지가 됐을 거예요. 이제 슬슬 올라가면 뭐 점심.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돼요.
오래 먹지. 이것만 먹는 게 아니라 섞어 먹어.
된장 한번 맛 한번 보세요. 고추장이랑 막장이 맛있지, 막장.
이거 좋은 거예요.
아, 이게 마가 이게.
요걸로 요거 분말을 낸 거예요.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야?
이건 도라지. 요거를 세 번 쪄서 세 번 말려. 샤포님이 또 증대된다고.
덮여놓고 해고요?
네, 저희 찰옥수수 농사진
어디 거야?
형님
거예요.
사시게요?
여기서 농사진 거 아니면 못 팔아요, 여기. 우리
다 인증 받았잖아요.
택배 보내줘?
네네.
택배비 별도로 받을 거야.
두 부대 붙이나 한 부대 붙이나.
아, 지금 살.
그러면 4만 원, 4만 원 아니야?
아니, 두 부대면 5,000원 똑같아요.
응. 응.
택배비하고 그러면 저 10kg에 4만 원이면
지금 저기 보면요, 저 10kg에 29,900원이에요. 3만 원도 아니거든요. 네네, 홈플러스 거기 가면 저거 4만 얼마짜리인데 29,900원에 지금 할인하거든요. 50%. 그냥 거기가 훨씬 싸요.
사진 찍는 거야?
밖에 없어?
알았어.
안녕하십니까. 오늘 카메라도 또 갖고 오셨습니까?
아, 유튜브 하셔요? 아, 유튜브 하시는구나.
야, 우리 여관에 들어가자고?
여관에 들어가?
응?
말하지 말라고?
나는 거기 아니고
조경하는 거. 일출여관.
이거 내가
여관에
우리 이따 와.
몇 년 전에 그만뒀는데.
어깨 좀 주물러봐, 오빠.
말하지 마.
말하지 마. <laughs> 나는 괜찮아. 아, 여기 카메라 왔어. 카메라 현장을 좀 잡아주세요. 아이고 좋다. 아이고 시원하니 좋네.
아이고, 말하지 마. 어깨가 뭉쳤어요.
뭉쳤어, 뭉쳐. 아, 희정이한테 말하지 마.
네.
이렇게 언니 이렇게 해줬다고 희정아. <laughs> 희정아.
안 돼.
절대 안 받습니다. 절대 안 받어요.
아, 근데 여기 너무
재밌다.
너무 웃기다 여기.
소방이 국장에 가서 한번.
너무 옛날 여자하고 신식 여자하고 만났나?
일로 나오세요. 걸려요, 걸려.
우산을 왜 쓰세요? 유튜버네, 유튜버.